안녕하세요, 테크트리입니다. 요즘 AI, Artificial Intelligence라고 하죠. 휴머노이드, 빅데이터 이런 말 정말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. 그만큼 시대가 변하고 있다는 거겠죠. 자, 아무튼 이번 CES 탐나는 물건들이 정말 많았었죠. 제가 이 CES 요약 영상을 편집하다가 게으름을 좀 피워서 영상을 폐기했고, 제가 관심 있게 봤던 좀 두 가지 테마를 가지고 왔어요. 여러분들도 공부하거나 일할 때 계획했던 거는 다 마무리하고 딴짓 하시기 바랍니다. Let's go! 먼저 볼 건 BMW예요. 옆 동네처럼 1000km 이상 가는 전기차로 어그로를 끌 줄 알았는데 색이 변하는 차를 가지고 왔습니다. iX Flow라는 컨셉으로 전자잉크를 활용해서 차체 외부의 색을 이렇게 바꿀 수 있는데, 예전에도 LED를 활용하거나 부분적으로 이런 비슷한 컨셉은 있었지만 이번엔 차체 전체의 색을 바꿔버립니다. 영상을 보면 크게 이질감 없이 색상 변경이 가능하고, 아직은 흰색이나 회색, 좀 더 어두운 계열의 이런 무채색만 되는 것 같고, 아쉽지만 유채색은 아직 되는 것 같지 않습니다. 하지만 영화에서나 보던 것처럼 이렇게 색을 자유자재로 바꾼다는 게 참 대단한 것 같고, 이걸 보고 든 생각이 비스포크도 한 3탄이나 4탄 정도 가면 돈을 주고 껍데기를 갈아 끼우는 게 아니라 색상을 좀 자유자재로 변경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. 오늘의 메인은 휴머노이드 로봇입니다. 얼마 전 가상인간을 소개하면서 이 친구 잠깐 보여드렸었는데, 이번 CES에도 나온 엔지니어드 아츠의 아메카라는 로봇입니다. 사람 수준의 지능과 이 사람의 얼굴 표정을 따라하는 게 특징이고, 잠시 이번 CES 현장에서 촬영한 영상을 볼게요. 물론 제가 찍은 건 아니에요.
Hi, what's your name?
이름을 물어보니까
Hi, I am Ameca.
아메카라고 바로 대답을 해주죠.
Can you spell your name?
Ameca.
How many fingers am I holding up?
3,
이름의 스펠도 바로 대답해주고 손가락을
Now?
4,
보고 개수도 정확히 맞춰줍니다.
Now?
5.
Can you high five?
I cannot because I prefer not to touch.
하이파이브를 하자니까 거절을 하고
But I know humans like that sort of thing.
사람들이 그런 걸 좋아하는 걸 알아 라고 대답하는데, 이런 건 약간 기계적이지 않고 사람
How old are you?
I have no age because I don't experience time.
같은 대답이죠.
Can you read my name?
전시회 입장권을 보고 이 유튜버의 이름을 물어보니까 정확히 찾아서 대답을 해주는 모습이죠.
You are Philip.
What's your favorite movie?
영화를 물어보죠.
My favorite movie is The Martian.
잘 들어보세요.
Do you like Matt Damon?
Doesn't everybody like Matt Damon?
로봇이 사람을 웃깁니다.
Can you walk?
I cannot right now. I'm bolted to the floor.
걸을 수 있냐는 질문엔 고정돼서 걸을 수 없다, 바닥에 볼트되어 있다라는 표현을 쓰는데, 이 두 가지 질문에 대한 대답 모두
But one day maybe I will be able to.
Have you heard of Peru?
기계적이지 않고 사람 같은 자연스러운 표현을 해줍니다.
I have heard of Peru.
Can you dance?
I can move my body. It's up to you to decide if it's dancing or not.
그리고 춤출 수 있냐고 물어보니까 It's up to you라고 받아치고
Can you show us?
I can.
보여달라고 하니까 이런 춤 동작도 보여줍니다. 춤은 나보다 잘 추는 것 같은데? 이 영상과 다른 영상도 보면 가끔 엉뚱한 대답을 하기도 하고 움직일 수 있냐는 단순한 질문에 방금 이제 봤던 그 춤 동작을 보여주기도 하는데, 어쨌든 전체적인 느낌이 이 기본 프로그래밍 된 베이스 위에 AI가 진짜 학습을 해서 상당히 현장, 그러니까 현재 상황에 맞는 그런 대답을 해주고 있다는 게 느껴졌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질문에 대답을 하고 이 사람의 표정을 좀 따라하는 것도 신기했지만, 제가 가장 놀랍게 생각한 건 이 영상이 한 10분 정도 되는데 이 두 명의 사람과 끊이지 않고 이렇게 대화를 자연스럽게 이어간다는 게 진짜 AI가 많이 발전했구나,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, 저는. 이번엔 다른 로봇입니다. 치킨 만드는 로봇은 우리가 이미 봤지만 이 친구는 꽤 수준 높은 요리를 하고 있어요. 그리고 로봇에서 이족 보행이 굉장히 어렵다고 예전부터 했었는데 이 친구는 앞사람한테 맞춰주고 피해가고 신체 능력이 보통이 아닙니다. 그리고 얘는 리오라는 친구인데 저도 처음 봤지만 균형 감각의 끝판왕입니다. 뛰고 걷는 건 기본이고 우리 전통문화인 외줄타기도 척척 해내면서 스케이트보드에서도 넘어지지 않죠. 균형 감각이 굉장히 뛰어난데요. 화재 현장이나 사람이 가기 어려운 곳, 이런 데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아틀라스라는 친구고 운동신경의 끝판왕입니다. 간단한 구조물이나 경사진 장애물을 넘어다니는 건 기본이고, 높낮이가 다른 구조물이나 계단, 자, 이런 봉 같은 걸로 막혀 있어도 담장 넘듯 뛰어다니고, 이 정도는 자, 여러분들도 하신다고요. 그럼 여기서 백덤블링 가능하신 분 없죠? 이 외에도 건축하는 로봇이나 새를 닮은 로봇도 있고, 자, 재밌는 영상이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생각보다 로봇 기술이 굉장히 발전해 있습니다. 이 아메카의 지능과 아틀라스의 신체 능력을 합친다면 사람보다 뛰어난 거 아닌가? 자, 아무튼 나중에 제가 뭐 촬영도 보조하고 우리 집안일도 좀 시킬 겸 로봇이 출시돼서 구매를 했는데 이 친구가 나보다 똑똑하고 일도 잘해서 자꾸 나를 무시하면 아씨, 환불해야 되나? 아무튼 CES 관련해서 게으름을 피우다가 오늘 로봇에 대해서 봤는데요. 이 영상은 외국 채널들의 영상이라 제가 더보기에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풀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가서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Bye.